여러분, 선크림이 오히려 피부를 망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믿기지 않으시죠? 성형외과 전문의로 25년간 일해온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습니다. 저도 예전엔 선크림은 무조건 바르는 게 좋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아침마다 꼬박꼬박 바르고 하루에 몇 번씩 더 덧발랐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피부는 점점 칙칙해지고 탄력은 떨어지며 눈가 주름은 더 깊어졌습니다. 이상하다, 내가 뭘 잘못한 거지? 그러다 어느 날 한 환자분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하셨습니다.
원장님, 왜 전 선크림을 바르면 더 따가워지고 피부가 예민해질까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선크림은 단순히 바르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바르느냐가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요. 요즘 피부가 얇고 탄력이 떨어졌다고 느끼시나요? 아침마다 메이크업 전에 꼼꼼히 선크림을 발랐는데도 기미가 생기고 팔자 주름이 깊어지시나요? 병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밖에도 안 나가는데 왜 피부가 이렇게 늙어요?
이럴 땐 꼭 다시 여쭤봅니다. 운전 자주 하세요? 창가 쪽에서 일하시나요? 놀랍게도 대부분이 맞아요 하십니다. 그 이유, 이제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자외선은 밖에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자외선은 사실 세 가지입니다. UVC, 지구 대기층에서 대부분 걸러집니다. 걱정 no. UVB, 피부 표면을 공격해 빨갛게 만들어요. 햇볕에 타는 느낌의 주범입니다. UVA, 피부 속 깊숙이 침투합니다. 주름, 탄력 저하, 기미의 주범. 특히 UVA는 유리창도 그냥 통과합니다. 즉, 운전 중이거나 창가에서 일하시는 것만으로도 피부는 계속 자외선에 노출되는 겁니다. 이런 환경에서 선크림을 대충 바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바르나 마나입니다. 나는 선크림 바르는데도 피부가 늙는다는 분들, 바로 이런 이유예요. 다음으로는 우리가 선크림을 고를 때 반드시 봐야 할 라벨 정보를 하나하나 짚어드릴게요. 잘못 고른 선크림 하나가 10년 피부를 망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선크림을 고르실 때 어떤 기준으로 고르세요? SPF 숫자가 제일 크고 튼튼하게 자외선 막아줄 것 같아서 50 이상짜리 고르시진 않나요? 그런데요, 이게 오히려 피부에 더 안 좋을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자, 오늘은 선크림의 라벨에 붙어있는 낯선 기호들 SPF니 PA니 하는 것들이 정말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어떻게 골라야 내 피부를 지킬 수 있는지 그걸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SPF부터 말씀드릴게요. 이건 자외선 중에서도 피부 겉을 태우는 자외선, 그러니까 UVB를 막아주는 수치예요. 보통 SPF 30이면 300분, 그러니까 5시간 정도 막아준다는 뜻이죠. SPF 50이면 그보다 좀 더 길게요. 그런데 여기서 착각하시면 안 되는 게, 우리가 실제로는 그만큼 오랫동안 그리고 그만큼 두껍게 바르질 않아요. 양도 적게 바르고 땀도 나고 손으로 얼굴도 만지고 다 날아가죠. 그래서 SPF 50을 발랐다고 해도 보통 두세 시간 지나면 효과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그럼 SPF는 숫자 클수록 좋은 거 아니에요? 맞는 말 같죠?
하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SPF 30은 자외선의 약 97%를 막아주고 SPF 50은 약 98% 정도를 막아줘요. 그럼 SPF 100은요? 겨우 99% 정도예요. 그러니까 차이는 고작 12%입니다. 게다가 SPF 수치가 올라갈수록 피부에 자극이 더 커질 수도 있어요. 특히 피부가 예민한 분들, 눈가나 볼 옆에 따끔한 느낌 겪어보신 적 있죠? 그게 바로 너무 강한 SPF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무조건 높은 수치를 바르기보단 적당한 수치로 자주 나눠서 바르시는 게 훨씬 낫다고요. 보통 아침에 한 번 바르고 하루 종일 버티는 분들 많은데요. 그건 솔직히 안 바른 거랑 큰 차이가 없습니다. 정말 효과를 보고 싶으시다면요. 아침에 한 번, 점심쯤 한 번, 하루 두 번은 꼭 바르셔야 합니다. 자, 이번엔 PA 이야기도 해볼게요. 우리가 선크림은 자외선 차단용이라고 생각하는데 그 자외선이 다 같은 게 아니라는 건 앞에서 말씀드렸죠? SPF가 UVB, 즉 피부를 빨갛게 태우는 자외선을 막아주는 거라면 PA는 UVA, 즉 피부 속 깊이 침투해서 탄력을 떨어뜨리고 주름을 만드는 자외선을 막는 수치입니다. 선크림 뒷면을 보시면 PA 플러스, PA 더블 플러스, PA triple 플러스 이런 플러스가 붙은 걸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플러스 하나는 기본적인 차단, 둘이면 보통 3개나 4개까지 붙으면 자외선 A를 꽤 강하게 막아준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기미, 주름, 피부 탄력이 걱정되신다면 PA 3개 이상짜리 선크림을 선택하세요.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선크림은 자외선을 어떻게 막느냐에 따라 두 종류가 있어요. 이름이 좀 어려운데요. 무기자차와 유기자차입니다. 무기자차는 자외선을 피부 겉에서 튕겨내는 방식이에요. 마치 거울처럼요. 그래서 자극이 적고 민감한 피부에 잘 맞습니다. 대신 바르면 하얗게 뜨고 좀 뻑뻑하게 발리는 게 단점이에요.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피부가 흡수한 뒤 열로 바꿔서 없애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발림성은 좋지만 피부가 예민한 분들은 가끔 따갑다고 느끼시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분, 선크림 사실 때 라벨에서 꼭 확인해 보세요. 성분에 zinc oxide나 titanium dioxide가 들어있으면 무기자차, 그게 없으면 보통 유기자차예요. 나는 예민한 피부에 하시는 분들은 무기자차를, 난 화장 전에도 써야 하고 끈적한 거 싫어하시면 유기자차를 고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자외선 강한 날엔 좀 더 튼튼하게 막아주는 제품으로 바꿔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자, 이제 여러분이 꼭 아셔야 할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릴 차례입니다. 바로 피부 타입에 따라 어떤 선크림을 써야 하느냐, 그리고 덧바르는 요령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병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는 피부가 너무 예민해서 선크림만 바르면 따갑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눈가가 화끈거리거나 바르고 나면 얼굴이 빨개진다는 분들 실제로 꽤 많습니다. 그럴 때 제가 꼭 확인하는 게 있어요. 혹시 무기자차 제품 쓰셨나요? 아니면 유기자차인가요? 이제부터 아주 쉽게 설명드릴게요.
무기자차는 피부 바깥에서 자외선을 튕겨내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자극이 적고 예민한 피부에는 무기자차가 잘 맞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신에 바르면 하얗게 뜨는 백탁 현상이 생기기 쉬워서 화장 전에 쓰기엔 불편할 수 있어요. 또 뻑뻑해서 잘 안 펴발라지기도 하죠. 반면 유기자차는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로 바꿔주는 방식인데요. 피부의 발림성도 좋고 얇게 잘 펴발라져서 메이크업 전에 쓰기에도 훨씬 편합니다. 그런데 아주 민감한 분들에게는 이 흡수 과정이 조금 자극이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평소에는 유기자차를 쓰시고요. 햇빛 강한 날이나 장시간 외출할 때는 무기자차로 바꿔보세요. 이렇게 나눠서 쓰시는 게 현실적으로 가장 좋습니다. 특히 피부에 여드름이 자주 나는 분들, 선크림을 바르면 모공이 막혀서 트러블이 나는 분들은 꼭 제품에 적힌 문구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논코메도제닉이라고 써있는 선크림을 고르시는 게 좋아요. 이 말은 모공을 막지 않는다, 즉 트러블을 줄여주는 제품이라는 뜻이에요. 자, 그럼 바르는 방법도 중요하겠죠? 아침에 한번 바르고 나가면 되지 않나요? 그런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이 아침에만 바르고 하루 종일 버티세요. 이건 마치 물에 들어가서 방수 자켓 안 입고 버티는 거랑 비슷합니다. 선크림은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그 효과가 줄어듭니다. 땀도 나고 피부에서 유분도 나오고 바람 맞고 먼지 쌓이고 이런 것들 때문에 처음 발랐던 선크림이 서서히 벗겨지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건 하루 2번 이상 나눠서 바르는 겁니다. 아침에 한 번, 점심쯤에 한 번. 이 두 번만 제대로 발라도 피부 노화 속도를 훨씬 늦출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를 때는 한 번에 얼굴 전체를 훑어 바르는 것보다는 볼, 이마, 턱 이렇게 나눠서 각각 조금씩 펴바르시는 게 좋아요. 뭉치지 않고 고르게 발라지기 때문에 차단 효과도 더 좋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또 하나 문제가 생기죠.
점심에 덧바르고 싶은데 화장한 얼굴에 어떻게 다시 바르죠?
이 질문은 정말 많이 받는 질문이에요. 정답은 선쿠션 또는 선스틱입니다. 요즘은 손을 쓰지 않고 가볍게 톡톡 두드리기만 해도 되는 제품들이 많이 나왔어요. 이걸로 가볍게 덧바르면 화장은 유지되면서도 자외선은 어느 정도 막을 수 있습니다. 물론 처음 바르는 것만큼 완벽하진 않지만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바르는 것보단 훨씬 낫습니다. 한 환자분의 이야기를 잠깐 들려드릴게요. 서울에 사시는 68세 박정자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원장님, 전 진짜 선크림 열심히 썼어요. 눈가, 볼 다 꼼꼼히 발랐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피부가 푸석하고 기미가 자꾸 늘어날까요?
제가 진료를 보다 보니 원인은 딱 하나였습니다. 선크림은 좋은 걸 썼지만 한 번만 바르고 덧바르지 않았던 것. 게다가 화장도 진하게 하시는 편이라 선크림을 다시 바르지 못한 채 하루를 보내고 계셨던 거죠. 그 후 저는 박 할머니께 선쿠션 제품을 추천드렸고 2달 뒤에 오셨을 땐 확실히 피부결이 달라졌다고 말씀하셨어요.
요즘은 손주가 저보고 얼굴에 뭐 했냐고 물어요.
그 말씀 들을 때 저도 참 뿌듯했습니다. 다음으로 선크림 못지않게 중요한 클렌징과 보습, 항산화 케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선크림은 잘 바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지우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요즘 나오는 선크림은 성능이 좋아서 피부에 착 달라붙는 제품들이 많습니다. 특히 워터프루프 기능까지 있는 제품들은 땀에도 잘 안 지워지죠. 그런데 문제는 이걸 집에 와서 클렌징 폼 하나로 쓱 닦고 끝내면 모공 속에 남은 잔여물들이 그대로 쌓인다는 거예요. 그게 계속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모공이 막히고 트러블이 생기고 피부결이 거칠어지기 시작합니다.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얼굴이 칙칙해 보이고 잡티가 늘어난 것 같다면 그건 자외선 때문이 아니라 선크림을 제대로 안 지운 탓일 수도 있는 겁니다. 저희 병원에도 그런 분들이 종종 찾아오세요.
원장님, 선크림은 꼬박꼬박 바르는데 오히려 피부가 더 안 좋아졌어요.
이럴 때 제가 꼭 여쭤보는 말이 있습니다. 혹시 이중 세안하시나요? 대부분은 이렇게 대답하세요.
아니요. 그냥 클렌징 폼으로 한번 닦고 끝내요.
바로 거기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지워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 단계는 클렌징 워터나 클렌징 로션으로 닦아내는 것입니다. 면 화장솜에 듬뿍 묻혀서 얼굴 전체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이때 눈가, 코 옆, 턱 밑까지 꼼꼼히 챙기셔야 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단계는 약산성 클렌징 폼으로 마무리 세안을 해주셔야 해요. 피부를 너무 자극하지 않도록 거품을 충분히 내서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무기자차 제품을 쓰신 날이라면 클렌징 오일을 먼저 써서 부드럽게 롤링해 주신 뒤 폼으로 마무리하는 게 더 확실한 방법이에요. 왜냐면 무기자차는 피부 위에 미세한 입자가 남기 쉽기 때문에 오일로 한번 녹여내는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할 것도 있어요. 너무 강한 세정력을 가진 제품을 쓰면 오히려 피부 장벽이 손상될 수 있습니다. 특히 노화가 시작된 중장년층 피부는 얇고 민감하잖아요. 그래서 자극이 적은 순한 제품을 고르시는 게 핵심입니다. 서울에 사시는 74세 조경자 할머니가 그런 경우였어요. 얼굴이 자꾸 땡기고 세수만 하면 따가우셨대요. 알고 보니 선크림을 바른 날마다 세정력이 센 제품으로 박박 문질러서 피부 장벽이 약해졌던 거죠. 제가 순한 약산성 클렌저로 바꿔드리고 이중 세안 방법도 알려드렸더니 한 달 만에 피부 상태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이젠 씻고 나도 피부가 편하네요.
할머니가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이런 질문도 하세요.
선크림만 잘 바르고 지우면 끝 아닌가요?
사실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요즘은 자외선 차단만큼이나 피부를 내부에서 보호해주는 보조관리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말하는 보조관리란 항산화 성분과 보습제 사용입니다. 자외선이 피부에 닿으면 활성산소라는 물질이 생겨납니다. 이게 바로 노화를 촉진시키는 주범이에요. 기미, 주름, 피부 탄력 저하 다 여기에 관련돼 있습니다. 그래서 피부를 진짜로 지키고 싶으시다면 자외선과 싸울 수 있는 항산화 물질을 함께 써주셔야 해요.
대표적인 항산화 성분으로는 비타민C, 비타민 E, 그리고 폴리페놀, 페룰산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성분이 들어간 에센스나 크림을 선크림 전에 바르면 더 좋고요. 먹는 제품도 요즘 많이 나와 있어서 함께 병행하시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자외선은 피부 수분도 앗아가요. 햇빛을 오래 받으면 피부가 건조해지잖아요? 그게 바로 수분이 날아가고 피부 장벽이 약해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말씀드립니다. 선크림을 바른 날에는 세안 후에 수분크림이나 진정크림으로 마무리하세요. 이게 바로 피부를 회복시키는 마지막 한 수입니다. 선크림만 바르고 끝내지 마시고 지우고 진정시키고 보습까지 이게 다 선크림 관리의 일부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선크림은 단순히 자외선을 막는 화장품이 아닙니다. 우리가 피부를 지키기 위해 매일 사용하는 방패 같은 존재예요. 그런데 이 방패를 아무렇게나 휘두르면 오히려 내 얼굴에 흠집을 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꼭 기억하셔야 할 5가지, 지금부터 다시 짚어드릴게요. 첫째, SPF는 높을수록 좋은 게 아니라 적당한 수치를 자주 나눠서 바르는 게 핵심입니다. SPF 30에서 50 정도면 충분해요. 중요한 건 아침에 한 번, 그리고 점심쯤에 한 번 더. 두 번은 꼭 발라주셔야 한다는 것이에요. 둘째, 피부 탄력을 무너뜨리는 자외선 UVA를 막기 위해서는 PA triple plus 이상인 제품을 고르셔야 합니다. 주름, 기미, 탄력 저하가 걱정되신다면 이건 정말 꼭 챙기셔야 해요. 셋째, 자신의 피부 타입에 맞는 선크림을 선택하세요. 예민한 피부에는 무기자차, 화장 전엔 가볍게 발리는 유기자차, 트러블이 자주 생기신다면 논코메도제닉 문구가 있는 제품을 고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넷째, 덧바를 땐 현실적인 방법이 필요합니다. 손으로 바르기 힘드신 분들은 선스틱이나 선쿠션 같은 제품을 활용해보세요. 화장이 무너지지 않으면서 자외선도 어느 정도는 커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섯째, 정말 중요한 포인트. 선크림을 잘 바르는 것보다 잘 지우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이중 세안을 꼭 해주시고 세안 후엔 진정과 보습까지 마무리해주세요. 그게 진짜 피부 지키는 루틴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제가 진료실에서 늘 드리는 말입니다. 피부 관리는 무조건 특별하고 고급진 걸 써야 하는 게 아닙니다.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꾸는 것. 그게 훨씬 더 큰 변화를 만듭니다. 그냥 바르던 선크림을 이제는 생각하고 바르기 시작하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서울 도봉구에 사시는 73세 이명자 할머니는요. 예전엔 자외선 차단제도 잘 모르시고 그냥 비 오는 날엔 안 발랐대요. 그런데 요즘은 날씨 상관없이 매일 아침 에센스 바르고 수분크림 바르고 선크림 바른 뒤 손주에게 영상통화를 걸 때마다
할미 피부 좀 봐라.
하고 자랑을 하신답니다. 그 손주가 그러더래요.
할머니, 피부 진짜 좋아졌어. 우리 엄마보다 어려 보여요.
그 말을 들으신 후 이 할머니께서 저한테 조용히 그러셨어요.
원장님, 나 요즘 아침에 눈 뜨는 게 설레요. 거울 보는 게 즐거워요.
그 말 듣고 저도 참 오랜만에 마음이 뭉클해졌습니다. 선크림 하나 바꾸는 게 그분의 하루를 바꿔드린 거였거든요.
여러분, 오늘부터는 선크림을 그냥 바르는 게 아니라 제대로 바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지금부터 시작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내일의 피부는 오늘 밤의 습관이 만든다는 걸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아직도 선크림을 헷갈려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정보를 꼭 나눠주세요. 우리 모두 건강하게 나이 들어갈 수 있도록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피부, 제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밤부터 꼭 실천해보세요. 당신의 피부가 가장 먼저 고마워할 겁니다.